여기는 아르논 골짜기입니다. 아르논 골짜기. 아르논 골짜기는 이 모압의 발락 왕이 발람 선지자에게 이 이스라엘 백성들, 광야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모압 땅을 이제 차지할 것 같아서 좀 두려운 나머지 저주해 달라고 한 이제 곳인데, 그 아르논 골짜기에서 이스라엘을 바라보면서 저주해 달라고 했는데 오히려 저주하지 않고 축복을 하죠. 세 번이나. 그래서 우리가 잘 아는 당나귀가 나귀죠, 나귀. 나귀가 말을 하는 사건, 발람 선지자를 막는 그런 일이 있는 거 보면은 상당합니다. 이곳이 굉장히 축복을 하는, 그리고 이 신명기에 민수기에 이 아르논 골짜기를 건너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 순종함으로 이걸 지났다고 하는데, 하여튼 이곳은 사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내 백성이다, 그의 장막이 얼마나 아름다운지 오히려 막 축복해버리는 하나님의 백성, 하나님의 백성의 완전한 보호와 안전에 대해서 오히려 말씀하는 아르논 골짜기. 구약 성경을 한번 찾아보시면 아르논 골짜기 한번 찾아보고 또 발람 선지자 이야기 찾아보면서 한번 읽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여기서 사진만 찍고 아르논 골짜기.